네, 안녕하십니까. 고종완 한국자산관리연구원장입니다. 요즘 가장 hot place, 가장 뜨거운 도시가 어디일까요? 서울보다 더 뜨거운 도시 세종시 집값이 되겠습니다. 오늘 주제, 세종 집값 언제까지 오를까, 또 얼마만큼 오를까 하는 점에 대해서 이런 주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세종시의 첫마을 3단지 149제곱미터가 5년 만에 9억 5천만 원 올라서 실거래가 17억에 거래됐던 뉴스를 보면서 저도 놀랐고 두려운 생각까지 들었습니다. 왜 놀라웠느냐? 많이 올랐다는데 첫 번째 놀랐고, 두렵다는 것은 이러다가 이제 정말 20억을 넘길 수도 있겠구나. 이제 서울과 집값이 비슷해질 수도 있겠구나. 이게 이 경제적인 가치, 내재 가치 면에서 과연 이성적이고 합리적인가, 이런 생각을 함께 가지게 돼서 오늘 이런 주제를 가지고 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시에 10억 이상 거래되는 그런 물건이 작년에 9건이었는데 올해만 160건 정도로 늘었다는 거예요. 거래도 굉장히 많이 늘었다는 것이죠. 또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올해만 44% 정도 올랐어요. 이러다가 아마 연말쯤 가면 50%에 근접하지 않을까. 평균 50% 올랐다는 것은 올해에만 2배 오른 아파트가 수두룩하다라는 걸 의미해요. 평균은 사실은 막 거래되지 않은 거 안종까지 합해서 우리가 막 0. 몇 퍼센트 올랐다 이러면서 막 많이 올랐다고 하잖아요. 주간으로. 이게 사실은 많이 오른 것은 몇 천씩 오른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오늘 세종시 집값에 대해서 오늘 주제를 삼고 또 미래를 한번 예측해 보는 것은 의미가 있어요. 자, 첫째 순서, 현황은 지금 말씀드렸죠. 뜨겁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인데, 이거는 세종시에 이렇게 불에 기름을 부은 격으로 집값이 오른 그 모멘텀이 있어요. 그게 민주당에서 또 정부 여당에서 수도 천도론이 나오면서였어요. 이게 지난 7월 8월이었어요. 그러니까 불과 몇 개월 안 된 사이에 집값이 많이 올랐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또 하나는 그러니까 천도론이 가장 불씨가 된 거예요. 기폭제가 된 것이죠. 여기에 공급 물량이, 입주 물량이 좀 줄어들었어요. 이게 전세가 오른 게 또 집값을 올린 원인이 되었다. 이제 세 번째는 또 충청도 세종시와 수도만 올리는 게 아니라 갑자기 <laughs> 대전시의 통합론이 불거져요. 근데 여기에 끝나지를 않아요. 옆에 있던 청주 같은 도시도 우리도 합하게 해라 이러다가 충청도가 대전, 충청남도, 충청북도로 되어 있지만 사실은 국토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고 면적이 넓지 않잖아요. 대개 1시간 거리에 이게 다 출퇴근 가는 거리, 가는 범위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전하고 세종시만 합할 게 아니라 이 청주도 합하는 게 좋겠다. 그 청주가 빠지면 충청북도는 또 어떻게 돼요? 그러니까 그럴 게 아니라 충청남북도가 다 합하자. 지금 이렇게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이게 내막은 저도 몰라요. 제가 말씀드린 것은 가짜뉴스도 아니고 이미 신문에 다 나오고 있어요. 이게 이 시점이 아주 묘한 게 이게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충청도의 표심이 바로미터 기능 가장 중요하다고 그러잖아요. 캐스팅 보트를 치고 있다고 그러고 그런 시기에 이 민감한 이런 얘기들이 막 터져 나오고 있는 것인데 의외로 이런 얘기가 국회도 지금 옮기자는 거잖아요. 근데 이런 얘기가 가능성이 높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정치인이고 또 저도 정부 여당이라면 적극 지지할 것 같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이게 저는 두 가지를 생각하는 게 하나는 정치적인 정책적 변수가 이 특정 지역에 대한 이 시장을 뿌리채 흔들고 있다, 요동치게 하고 있다, 바람직하지 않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정책이 가시화되고 점차 진일보화된다면 앞으로의 파급력은 제가 이제 앞으로 나올 살집팔집 책에 적었습니다. 아무도 예측이 불가능해요. 뭐 캔버라라든지 아시죠? 워싱턴처럼 글로벌 수도가 세종시에 새로 탄생하게 된다면 지금 목표가 인구가 50만 원인데 최소한 서울에 있는 행정 수도가 된다는 가정하에 보면 100만 정도의 규모로 커져요. 어떻게 돼요? 지금보다 집값이 2배 이상 올라야 돼. 땅값과 집값이 2배 이상, 3배 이상 오르는 것은 이상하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천도가 가시화되었을 때, 인구가 2배 이상 늘었을 때, 여기에 따른 자족 기능을 갖추었을 때 서울에 버금가는 그런 도시 위상과 기능을 갖출 것이다. 이거는 맞는 얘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정치적인 경제 변수가 아니라 비경제적 요인을 하나 말할게요. 첫째, 경제적 측면에서는 과도하게 올랐어요.
그래서 만약에 수도 천도론이 국회를 통과하고 국민들의 선택을 받아서 확정된다면 당연히 세종시의 앞으로 성장 가능성은 무궁무진하고 집값도 얼마 서울과 비슷해져도 이상할 것이 없겠다. 그런 예측은 경제학적 관점에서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내재가치 측면에서 너무 대전이나 청주에 비해서 과도하게 오른 점, 또 단기간에 오른 점은 버블을 형성했을 가능성도 높고, 만약에 아까 전제를 깔았던 수도 천도론이 현실화되거나 가시화되지 않는다면 상당 부분 조정도 또 올라갔던 것들이 제자리를 찾는 과정도 나타나면서 혼란스러워, 이걸 이제 버블이 꺼진다고 말하는 거거든요. 과도하게 상승한 거는 제자리를 찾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저는 세종시의 그 성장을 바라고 긍정적으로 보는 입장입니다만 통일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기 아까 수도 천도론과 같이 정치적인 정책 변수잖아요. 똑같은 일로 통일이 만약 된다면 질문입니다. 두 가지 던질게요. 과연 우리나라 통일 한국의 수도로 세종시가 최종 결정될 수 있을까요? 지금 남한의 국토의 중심이지만 저는 북한은 틀림없이 평양이나 적어도 파주나 개성 같은 접경지대에 새로운 수도를 건설하기를 원할 것 같아요. 두 번째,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많았던 행정기관이나 이렇게 많은 건물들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는 마치 평택에서 미군기지가 떠나고 나면 이렇게 많이 지었던 렌탈하우스와 그 시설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라는 질문과 뿌리가 똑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세종시가 뜬다고 해서 실제 거주 목적으로 사는 것이야 그거야 필요한 사람이니까 의식주 사야 되겠죠. 또 내 집을 가지고 한 채 갖는 것은 그건 당연히 저는 의무이고 우리가 스스로의 주거 대책이라고 안정 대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고 이미 오른 세종시의 등에 또 앞으로 더 오를 것이라고 이렇게 매입하거나 이 투자 목적으로 소위 매입하는 것은 지금은 상당한 주의가 요망되고 신중한 투자 전략이 바람직해 보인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여러분, 이 정부가 정책을 계속 헛발질을 합니다. 예, 그리고 국민들도 많이 피로해하고 식상해하고 특히 무주택자들의 상실감이 큽니다. 이 정부가 언제까지 이 무주택자들을 보호한다고 하면서 약자, 주거약자, 취약계층, 저소 보호한다는 정부가 언제까지 이래야 될는지 저도 참 답답하고 안타까움을 넘어서 분노를 느낍니다. 그러나 어쨌든 정부가 조금이라도 공급 대책에 좀 신경을 쓰고 또 우리 무주택자들이 이렇게 특정 지역에 많이 오름으로 해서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느끼고 집도 없고 재산도 줄어드는 이런 현상을 좀 부추기지 말았으면 좋겠고, 또 그런 의미에서 필요한 공급 대책, 또 무주택자들은 적은 비용으로 그러니까 적당한 저렴까지는 아니어도 적당한 가격에 내 집 마련할 수 있도록 공급과 또 주택금융 활성화, 최초 주택이나 젊은 사람들에게는 집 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많이 넓혀 주었으면, 이게 선진국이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요. 그런 얘기를 하면서 이 시간 조금 마음이 답답합니다만 또 다음 시간을 기대하면서 마칩니다. 여러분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살집팔집에 오면 이 세종시에 대한 아파트의 가치 분석도 잘 되어 있습니다. 필요한 분들은 그냥 묻지마식 투자하지 마시고, 이왕이면 어느 곳이 슈퍼아파트, 좀비 아파트, 그나마 투자 가치가 높은지 살기가 좋은지 주거 가치, 투자 가치 다 되어 있거든요. 참고해서 판단하시면 주관적으로 혼자 판단하는 것보다는 훨씬 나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